오늘 소개해드릴 채소는 우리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향신료, 바로 대파입니다. 대파가 처음 생산된 곳은 중국 서부 지역인데요. 중국에서는 3000년 전부터 재배를 시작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삼국시대 이전부터 재배해서 먹었다고 하죠. 아마도 기후 적응력이 좋기 때문에 오랫동안 먹을 수 있지 않았나 싶은데요. 대파에는 여름형 대파가 있고 겨울형 대파가 있습니다. 요즘 나오는 대파는 난지형 대파로 흰 줄기 부분이 짧고 푸른 잎 부분이 길고 가는 게 특징입니다. 우리 밥상에서 감초 같은 대파, 영양과 효능도 매우 높은데요. 몸을 따뜻하게 해서 위장 기능을 강화시키고 식욕부진과 불면증 치료에도 도움이 되고요. 흰 뿌리 부분은 몸살이나 학질 등 요즘같이 추위로 인한 열병을 완화시켜준다고도 합니다. 그리고 쇠고기와 함께 먹으면 겨울철 원기를 보강하는 데 좋고요. 브로콜리와 함께 끓여 먹으면 초기 감기를 잡는 데 좋습니다. 그리고 조리할 때 풍미를 살리는 기름으로 대파 기름이 좋은데요. 만드는 방법은 대파를 볶아서 올리브유 등에 넣어두면 됩니다. 간단하지만 음식이 맛있어진다고 하니까 활용해 보시면 좋겠네요. 이상 농협 하나로클럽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.